자, 이제 미백 얘기를 조금 드렸는데, 진짜 내 치아 색깔이 노란 건가? 이런 얘기도 한번 해보시자고요. 밖에서 만날 수 있는 미백 어디 가면 있죠? 네이버 쇼핑 가면 널려 있습니다. 미백제. 이걸 입에다 이렇게 물고 있으면 미백이 된다. 그 다음에 또 치약도 미백 치약이 있다. 이걸로 닦으면 미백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런데 과산화수소가 농도가 높으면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전문가인 의료인의 손에 반드시 들려서 미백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나라에서 정해놓은 겁니다. 몇 퍼센트요? 최저 농도가 10%예요. 자, 10% 밑에 쪽에는 그럼 아무나 써도 되냐? 아니랍니다. 상품을 만들어서 판매하려고 그러면 아주 안전해야 되기 때문에 3%까지만 인정을 해준대요. 3% 가지고 이 닦는 시간만큼만 접촉하고 있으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미백이 되겠습니까? 거의 안 되겠죠. 그래서 거의 안 돼요. 그래서 미백 치약이라는 게 농도가 3% 미만입니다. 심지어 0. 몇 퍼센트도 있고요. 1%도 있고 2%도 있어요. 거기에 과산화수소만 들어가 있으면 이게 미백 효과가 있다라고 쓸 수는 있대요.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느끼는 미백 효과는 10%도 한 달이 걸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3% 가지고 이 닦는 시간 정말로 열심히 칫솔질해서 한 10분 닿았다고 치십시다. 20분 닿았다고 치자고요. 하루에 10분, 20분씩 해서 3번 닦았다고 치더라도 불과 30분, 예, 길어봐야 1시간이에요. 아무리 열심히 닦아도. 얼마나 걸릴까요? 그래서 솔직히 그 미백치약이라는 거는 거의 다 마케팅이다. 쓸데없는데 돈을 안 쓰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에요. 그냥 광고입니다, 사실은요. 또 다른 거는 뭐 틀 같은 걸 만들어서 여기다 미백약 같은 걸 짜고 이렇게 물고 있으면 효과가 있다. 그리고 짠 봐라. 그래갖고 before after 사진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치과에서 만드는 자가 미백용 틀은 본을 떠서 치아에 완전히 밀착되게 만들어드려요. 그러면 닿는 동안에 치아면의 미백제가 완벽하게 접촉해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건 대충 해가지고 입에다 물고 있는 거죠. 침에 의해서 다 씻겨 내려가고 대부분 다 먹게 돼요. 별로 안 좋아요. 안 좋다는 얘기는 <laughs> 효과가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틀이 있는 것도 자기 이빨에 맞춰서 만든 틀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홈쇼핑에서 파는 거건 뭐 저희 어디죠? 뭐 네이버 쇼핑에서 파는 거건 인터넷에서 파는 거 전부 다. 그리고 또 저 어디죠? 올리브영에서 미백치약 파는 거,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뾰족한 효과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만큼의 효과를 얻으려면 정말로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미백 치약을 내 이빨에 발라야 될 텐데 그 돈이면 치과 가서 미백을 받으시는 게 훨씬 싸고 효과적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찾아보지 마시고, 아, 내가 이 색깔이 좀 누렇다 그러면 얼렁 얼렁 치과에 가서 미백 치료를 받으세요. 한 달이면 환해집니다. 이건 부작용도 별로 없고요. 정말로 치아 고정 그대로 두고 색소만 빼는 치료예요. 근데 이제 미백 치약이라고 하는 것 중에 나쁜 놈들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아까 제가 무슨 말씀을 드렸죠? 처음에 바깥쪽에 때가 껴서 생기는 착색이 있다고 그랬어요. 요거를 닦아주는 치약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뭘로 닦아요? 철수세미로 문지르는 것처럼 안에 연마제가 많이 들어있는 치약을 미백 치약이라고 해서 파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안에 연마제가 얼마나 들어있는지는 국민들에게 반드시 알려야 한다라고 나라에서 정해놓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연마제가 얼마나 들어있는지 몰라요. 근데 이걸로 닦았더니 착색이 좀 벗겨지는 것 같고 깨끗해지는 것 같아요. 무슨 얘기예요? 돌가루가 많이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반대로 얘기하면요, 내 이빨도 깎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담배, 뭐죠? 흡연자를 위한 치약 뭐 이런 것도 팔고요. 그 다음번에 요걸 쓰면 이가 하얘진다, 미백이다. 그런데 이 미백 치약 중에 많은 수가 연마제가 많이 들어있어서 이가 깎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이상한 데서 <laughs> 연마제 많이 들은 치약 사가지고 박박 문지르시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제가 최근에 이 라디오 방송을 갔었는데 거기서 질문지에 이런 게 올라왔어요. 혹시 이 청소할 때 쓰는 매직블럭이라고 아세요? 스펀지 허연색이요? 예, 요걸 가지고 닦으면 표면이 깨끗해지죠. 이게요, 눈을 부릅뜨고 보면 연마제랍니다. 이게 보통 뭐 멜라닌 이런 걸로 만들었다는데 플라스틱 그물 구조예요. 그래서 이놈이 표면을 긁으면서 닦는 겁니다. 그래서 플라스틱 표면을 이걸로 열심히 문지르면 어떻게 돼요? 위에 있는 광택이 없어지면서 깨끗해지는 거예요. 플라스틱이 깎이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틱톡인가 인스타 릴스에 이 스폰지를 잘라가지고 이를 이렇게 문질렀다니까 이가 하얘진다고요. 하얘져요. 그거 어떻게 된다고요? 이빨 표면이 깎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그렇게 위험한 짓을 내 몸에 하시면 안 돼요. 이제 미백 얘기를 조금 드렸는데, 오, 진짜 내 치아 색깔이 노란 건가? 이런 얘기도 한번 해보시자고요. 이게 치과에 가보면 이 사람 이가 누런지 허연지를 누가 판단하느냐? 치과 의사가. 그러면 안 되겠죠. 저는 원래 노란 이빨을 좋아해요. 그럼 아유, 이 정도면 색깔이 이쁜데 뭘 그러세요? 그럴 거고, 어떤 사람은 하얀 이빨이 이쁘다 그래서 괜찮은데도 불구하고 미백을 하고 그럴 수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도 치료기 때문에 객관적인 진단의 기준이 필요한 겁니다. 이 사람의 색깔은 무슨 색깔일까? 사람 치아가요, 약간 불그스름한 기가 돌면서 노란색이 있답니다. 또 약간 불그스름한 기가 돌면서 약간 회색이 도는 게 있대요. 그 다음에 약간 갈색이 도는 것도 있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노란 이빨, 회색 이빨, 갈색 이빨 세 종류가 있는 거예요. 보시면 예, 요렇게까지 한 톤입니다. 요렇게까지 한 톤이고 또 요게 한 톤, 요게 한 톤. 이게 약간 회색이 도느냐, 노란색이 도느냐, 갈색이 도느냐, 뭐 요런 차이들이래요. 여기 보면 A 1, 2, 3, 3.5, 4 요렇게까지가 한 세트입니다. 그럼 여기가 제일 밝은 거고 여기가 제일 어두운 거겠죠. 그렇죠? 근데 무슨 색깔이에요? 약간 갈색 톤이 돈다. 그러면서 어두워진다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를 제가 왜 이렇게 길게 드리냐면 여기는 갈색 톤이고 여기는 노란 톤이고 여기는 그냥 회색이에요. 여기는 약간 회색이면서 붉은기가 도는 거고. 미백은요, 이가 하얘지지 않는답니다. <laughs> 충격적이죠. 이가 밝아지는 거예요. 아까 제가 A1부터 시작해서 A4번까지의 5단계의 노란이가 있다고 그랬는데 얘는 밝은 노랑이고요. 밝은 갈색이고 이쪽은 어두운 노랑이고 어두운 갈색이에요. 그럼 우리가 미백 치료라는 걸 하면 어두운 갈색이 밝은 갈색이 되는 겁니다. 예전에 고등학교 다닐 때, 중학교 때인가요? 배우셨어요. 뭘 배웠냐면 명도와 채도가 있다, 이런 걸 배웠습니다. 명도는 밝기고요. 채도는 색깔이에요. 그죠? 색깔이 얼마나 진하냐. 그러면 노란색이 하얀색으로 바뀐다는 건 채도가 바뀌는 거예요. 완전히 다른 색이 되는 겁니다. 이건 미백으로 안 생겨요. 노랑이 뭐가 되는 거예요? 밝은 노랑이 되는 겁니다. 그래도 우리 눈에는 하얘진 것처럼 보여요. 결국은 치과에서도 진단할 때는 기준이 되는 색상표를 쓰고 있고요. 치료 전에 환자분하고 이렇게 보면서 이 색깔이 비슷해요? 이게 비슷해요? 아, 이거 더 비슷한 것 같은데. 그렇죠? 이거 색깔 비슷한 것 같은데. 아, 요게 앞니는 요 색깔인 것 같고 어금니는 약간 요런 더 노란색인 것 같죠? 이러고서 서로 그 색상표를 보면서 합의를 봐요. 아, 내 색깔은 A3번인 것 같다. 그러면 A3번 차트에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미백을 하는 거죠. 한 달쯤 지나면 어떻게 된다고요? 밝아지죠. 보통 교과서적으로 2단계쯤 밝아진답니다. 그러면 A3번이 A1번이 되는 거죠. 그럼 야, 하얘졌다 이 생각이 들어요. 자, 색깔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에 있는 요 색깔이죠. A1번 색깔. 요 색깔하고 마지막에 있는 A4번 색깔. 요 색깔을 이렇게 놓고 보면 쭉 흐름이 지나가면, 좀 지저분해 보인다. 흐름이 지나가면 진짜로 얼마나 노란지 티가 잘 안 나요. 근데 사람 눈이 얼마나 간사하면 제가 중간에 세 개를 버리겠습니다. 차이가 엄청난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단계별로 있을 때는 사실은 큰 차이를 못 느껴요. 근데 미백 치료하고 나서 이렇게 색깔이 몇 단계가 바뀌면 하얘졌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보통 권하는 건 20대. 그럼 웃을 때 어디가 많이 보여요? 윗니가 많이 보입니다. 그러면 우리 한 달 동안 위에 니만 미백해봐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한 달이 지나면 내가 하얘졌구나 할 수 있는 지표가 뭐가 있죠? 아랫니가 있습니다. 아랫니가 윗니가 정말 하얘진 것 같아. 그럼 훨씬 기분도 좋고 뿌듯하죠. 결과가 눈에 보이니까. 의사가 어휴 환해졌어요 이렇게 얘기 안 해도요. 그러고 나서 아래쪽도 할 건가 한번 고민해 보세요 그럽니다. 아래는 안 보이는데 안 할랍니다. 그럼 아래 안 하고 위에만 미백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 미백이라는 건 사실은 질병이 아니기 때문에 이가 누래지는 거는 그렇죠. 예, 미용적인 효과이기 때문에 반드시 치과 의사가 하라고 뭐 강요하거나 권할 만한 그런 건 아닌 거죠. 삶의 질이 좋아지는 치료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가끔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바나나 껍질로 문지르면 하얘진다, 뭐 레몬으로 문지르면 하얘진다, 뭐 상추를 뭐 갈아가지고 한다든가 태운다든가 뭐 이딴 소리들 많이 써 있습니다. 예. 그런 게 효과가 있었으면 이미 제약회사에서 다 가져다가 바나나 껍질 추출해가지고 미백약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쓸데없이 그런 짓 하지 마시고, 예. 미백 치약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효과 별로 없습니다. 예. 과산화수소 농도가 중요하다. 그러니까 내 이가 색깔이 어떤지 궁금하면 치과 의사한테 물어보자. 가서 색상표를 가지고 내 치아 색깔이 어느 단계인지 보자. 그러고 난 다음에는 집에서 잘 때마다 끼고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면 환해진다. 특별한 부작용은 없다. 돈도 그렇게 많이 들진 않는다. 예. 이게 병원마다 달라요. 비보험 치료이기 때문에 받고 싶은 대로 받으면 됩니다. 예. 그래서 나는 미백하는데 심혈을 기울이니까 많이 받을 거야. 그런 분은 좀 비싸고요. 아유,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싸게 받고 그냥 하자. 뭐 이런 분들은 좀 싸게 받을 수 있는 거고. 그래서 병원마다 다르니까 댓글에서 치료비가 얼마예요 이런 거 물어보지 마시고, 예, 근처에 치과에 가서 꼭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미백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바깥에 붙는 착색 얘기, 안에서부터 생기는, 예, 속으로 들어간 착색 얘기, 이런 얘기도 드렸고, 쓸데없는 민간요법과 미백 치약에 매달리지 마시고 반드시 치과에 가서 미백 치료 받으시라, 이런 얘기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